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루피, 네, 루피라고 합니다. 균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피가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교감을 자주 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작년에 루피 집에 여행 오신 포비맘님을 혹시 기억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그리고 포비맘님의 꿈속으로 루피의 모든 짐을 챙긴 두 개의 트렁크를 양옆에 들고 찾아왔다고 알려주셨는데 정말 루피가 맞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루피가 맞다면 엄마에게 무엇을 알려주려고 포비맘님 꿈속에 찾아왔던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돌아오게 되면 털의 색깔이 여전히 검은색, 흰색으로 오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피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거침없는 걸음으로 터벅터벅 가까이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손길은 이미 루피에게 편안함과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있었고요. 루피 또한 저에게 편안한 마음과 감사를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루피는 정말 편안해 보였어요. 네, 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흔들림 없이 여전히 엄마를 향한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강아지들을, 아이들을 볼 때 대부분 아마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예쁘다 혹은 너무 귀여워 이런 두 단어로 아마 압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저도 제 아이를 볼 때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긴 하는데요. 교감에서는 예쁘다, 귀엽다라는 느낌을 별로 안 가져요. 그것보다는 정말 편한 아이의 존재 상태? 네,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전해봤거든요.
어떻게 보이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있는가를 아이들은 정말 많이 전해주고 있어요. 사실 또 그게 궁금하잖아요. 아이들의 외모가 아니라 아이들이 정말 별이 돼서도 잘 있는지가 궁금하실 거잖아요. 근데 정말 받는 것이 그런 마음적인 것들을 많이 전해봤습니다. 주신 첫 번째 물음을 전했습니다. 루피와의 교감을 엄마가 자주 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나와 이야기하는 것에 아무런 어려움도 없습니다. 엄마가 잘 들을 수 있는 법을 오래전에 잊어버렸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어요. 나에 대해 스치듯 기억하는 아주 짧은 기억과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난 언제나 대답을 합니다. 우린 한 번도 교감을 멈춘 적이 없어요. 그렇지 않은가요? 그러니 미안한 마음을 거두세요. 라고 합니다. 교감은요, 물론 이렇게 저를 에코드를 통해서 정기적으로 혹은 뭐 시간이 날 때마다 이루어지는 교감도 있고요. 그것이 아닌 에코를 통하지 않아도 교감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돼요. 단지 여러분이 듣는 훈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들을 수 없을 뿐이지 교감은 항상 이루어져요. 네, 작은 기억, 떠올리는 기억만으로도 아이들은 언제나 대답을 해요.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대답을 해요. 네, 단지 여러분이 듣는 훈련을, 듣는 법을 오래전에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한 번도 교감을 멈춘 적이 없으십니다. 네, 루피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린 교감을 멈춰본 적이 없어요. 라고요. 그러니 미안한 마음, 네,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작년에 루피 집에 여행 오신 포미맘님을 루피가 기억하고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기억하고 있으며 지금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엄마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나도 마주할 수 있어요. 그녀는 함께하고 있는 영혼, 로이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로이와 정말 똑같아요 라고 합니다. 바라보는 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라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포비마님 꿈속에서 루피가 모든 짐을 챙긴 두 개의 트렁크를 양옆에 들고 찾아왔다고 하던데 정말 루피였을까라고 네, 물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네, 상상해보라고 합니다. 알지 못하는 것을 만날 때는 무엇을 어떤 모습으로 만날지 기대할 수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네, 무언가를 알지 못하는 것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알 수 없잖아요. 네, 어떻게 나타날지 뭘 만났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떠올릴 수가 없어요. 네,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나로 정확히 인식을 했다면 내가 어떤 모습을 했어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나는 엄마와 연결된 모든 것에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녀도 나에게 가까이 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루피가 맞는가라고 했을 때 정확히 루피라고 인식을 했다면 네, 분명히 내가 다른 모습을 했어도 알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나에게 가까이 올 수 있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같이 이어지는 질문이거든요. 루피가 맞다면 엄마에게 무엇을 알려주려고 루피가 포비맘님 꿈속에 찾아갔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찾아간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나는 기꺼이 그녀 앞에 지금처럼 마주했어요. 어떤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의 내 모습을 바라본 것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우리 교감할 때요, 아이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지금의 모습을 볼 때도 있고 미래의 모습을 볼 때도 있고 과거의 모습을 볼 때도 있어요. 의도적으로 그것을 바라보려 하면은 바라볼 수가 있긴 한데요. 그렇다고 매번 그게 다 보이는 것은 아니거든요. 자연적으로 그런 것들이 보여질 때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의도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꿈속에 나타난 것은 루피가 찾아간 것이 아니라 포비맘님이 루피의 모습을 들여다본 곳이에요. 네. 다르죠? 바라본 곳이 아니고 들여다본 곳이니까. 포비맘님이 들여다본 곳이니까요. 그것이 준비된 의식된 마음으로 저처럼 무언가를 전하기 위해서 의식된 마음으로 들여다봤는지 아닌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전할 메시지가 있어서 찾아간 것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환생에서 돌아오게 될 때도 털의 색깔이 여전히 검은색 혹은 흰색으로 오는 것일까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을 바라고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런 준비가 되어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검은색으로 흰색이 섞인 지금의 예전의 모습처럼 오기를 바라고 있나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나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모견을 바라보세요. 라고 합니다. 나의 관심은 털의 색에 집중되어 있거나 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적인 정보는요, 맨 처음에는 황갈색이었어요. 흑색, 네, 흑색, 말 그대로 흑색이요. 그런데 그 뒤로 또 떠오르는 이미지는 선명함보다는요, 뭐 검은색, 하얀색 이런 구분보다는 약간 그 둘 다가 지금의 사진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섞여 있는 모습인데, 거기에서 색의 느낌은 무언가 청푸른 느낌이었어요. 네, 청푸른 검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검은색이 아니라 청푸른, 네, 청푸른 검은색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매우 특별하게, 네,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검은색이 아니었어요. 검은색보다는 그 안에 무언가 다른 것이 섞여 있는, 네, 그래서 아마 황갈색처럼 흑색이 보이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라면 털의 색에서는 크게 집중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네, 받은 이미지는 그렇습니다. 청푸른 검은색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언가 빛에 반사돼서 검은색에서부터 번지는 또 다른 색을 본 것 같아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엄마는 올해 안에는 루피를 만난다는 희망을 안고 하루하루를 용기 있게 살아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루피도 그곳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있다가 엄마에게 돌아와 주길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용기가 엄마에게 필요한가요? 왜요? 라고 묻습니다. 상품을 주문하고 택배를 받을 때 용기가 필요하던가요? 당연하게 받을 것을 알기 때문에 용기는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것이 불안한 건지 살펴보세요. 그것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희망보다 더 가까이 느껴보세요. 그것은 앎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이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하루를 용기 있게, 네, 희망을 안고 용기 있게 살아가는 건 분명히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용기는 필요하지 않아요. 말 그대로 우리는 택배를 받을 때 용기를 필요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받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안 오면 화를 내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당연히 올 거라는 그 앎을, 돌아올 거라는 그 앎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당연하게 생각하세요. 우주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걸 내어주니까요. 불안과 용기, 이것은 필요하지는 않아요. 알고 있다면, 나에게 올 것을 알고 있다면 그 두 가지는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앎을 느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엄마 인생의 전부인 아들 루피 사랑하고 있다는 말 많이 많이 보고 싶다는 이야기 전했습니다. 예전처럼 나는 엄마에게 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엄마가 불렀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루피의 대답은 굉장히 명확하고 단호해요. 네, 엄마에게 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하게도 엄마가 불렀으니까요. 그 당연함을 견주님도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하게 올 테니까요. 루피는 당연하게 가고 있으니까요. 그걸 알고 계신다면 용기까지 필요하진 않아요. 네. 그냥 아, 오고 있구나 라는 마음이 든다면 안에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생겨요. 걱정이 있지 않을 거예요. 네, 이렇게 저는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